고! 스탑! 안녕하세요. 수봉언니 낚시티비의 수봉입니다. 봉하! 자, 오늘은 또 쭈꾸미 낚시를 가볼 거예요. 오늘은 남당항의 글로리 타고 쭈꾸미 낚시를 진행을 해볼 건데 바로 코앞이죠. 다섯 시 반쯤에 출항을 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피싱티비 촬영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촬영을 할 거고요. 요 며칠 사이 계속 날씨가 안 좋았습니다. 뭐 비바람이 많이 불고 어, 지금 좀 전까지도 비가 내렸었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안 좋은 데다가 물도 조금 빠를 때라서 조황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쭈꾸미 낚시 입문자용 초보자 그 쭈꾸미 낚시 방법이나 많이 잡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만들려고 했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촬영 한 삼십 분 하고서는 접었었거든요. 어, 좀 아쉽지만 일단은 오늘은 그 피싱티비 촬영이 있어서 다음번에 쭈꾸미 낚시 갈 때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시죠. Let's go! 오늘은 글로리 피싱에 글로리호 타고 쭈꾸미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비를 해봅시다. 일단 지금 육지는 바람이 없네요. 어, 첫 스타트는 십사 호에 야마시타 고추장 얘기로 일단은 해보고요. 물색이나 뭐 조류에 따라서 채비를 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진짜 나 구독자. 나 구독자.
아, 반갑습니다.
미쳤어.
<laughs> 감사합니다.
완전 대박이야.
<laughs>
와. 아니 뭐 어떻게 그렇게 많이 잡아요?
네?
완전 뭐 삼, 삼백 뭐 기본으로 뭐 삼백 사 막 미쳤어 미쳤어.
아,
와, 클래스가 달라. 일단은 애기 싫고 아 온 거 봐.
여기서 좋은 거 좋은 거 뺐으면 돼야.
안녕하세요.
맞지?
네.
못해서 이런 거 쓰는 거예요.
어.
<laughs> 네, 황은정 씨입니다.
어.
네. <laughs> 네.
아, 네. 지금 혹시 실시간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실시간 아니에요.
아, 실시간 아니고, 어, 이거를 다 찍어가지고 편집을 하시는 거예요?
네, 녹화예요. 예. <laughs>
대박이다. 이야.
두 분 오신 거예요, 오늘?
어, 아니에요. 지금 저, 제가 또 쭈꾸미랑 잘 어울리는 개그맨 한 명 데리고 갔거든요.
아, 네.
계속 자기 유튜브 보면서 공부하고 공부하고 공부 봐도 모르겠어.
<laughs>
근데 이 액션이 너무 멋있는 거야. 간결하고 탁, 탁 이게 너무 멋있는 거야.
아, 올해 좀 바꿨어요. 낚시하는 방법을. 네, 작년하고 좀 다르게.
어.
자, 배 타시면은 구명조끼 입으시고요.
왜 화를 내?
자, 마스크 쓰시고.
저 낚시 못한다고 이렇게 맨날 구박해요.
<laughs> 잘하실 것 같은데.
좀 많이 알려주세요. 진짜.
<laughs>
대동 아 지도.
아, 실동!
예! 아싸!
아, 자, 찍으시는구나. 오케이, 갑니다.
자, 첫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포인트는 원산도 근처입니다. 지금 배들이 좀 많이 모여서 좀 낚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은 그런 포인트입니다. 현재로서는 바람도 좀 많이 불지 않고 물색은 좀 안 좋은 편인데 어쨌든 간에 오늘 여덟물이죠. 뭐 많은 기대를 하지는 않고 어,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봉돌은 십사 호 달았고요. 봉돌 무게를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예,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바닥은 잘 찍히죠? 바닥은 느껴지세요?
바닥은 느껴져요.
예.
근데 조금 좀 느껴지긴 하는데 그동안 제가 했었던 거는 좀 거의 뭐 다운 샷이라든지 좀 약간 무거운 걸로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느낌이랑은 굉장히 달라요.
예. 네. 그쵸. 이제 봉돌 자체가 가벼우니까, 예.
가벼워요. 그 특별히 어떠한 액션을 줘야 되는 게 있을까요?
음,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laughs> 네, 콩콩콩, 스테이, 그러니까 스테이가 이게 멈춰 있다는 거거든요.
응? 네.
콩콩콩 액션을 주시고 이렇게 멈춰서 쭈꾸미가 이게 달라붙을 수 있도록 이제 시간을 이제 주시고, 이제 그게 기본적인, 어, 액션이에요. 네.
자, 내려서 뽕돌이 다 왔어요.
콩, 네.
지금 다 왔는데, 아, 지금 까치발! 까치발!
<laughs> 네.
하고 있어. 콩콩콩!
<laughs>
그리고 스테이. 올라탔을 때 그 느낌.
봉돌보다 살짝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네. 느낌이 살짝 좀 이상한 것 같다 싶으시면 무조건 후킹해서, 네. 자, 한 마리 옵니다.
오, 왔어요? 와!
네.
오! 역시 출신이네요!
네.
<laughs> 와!
네, 한 마리 왔습니다. 네, 사이즈 괜찮죠? 네. 네.
빨랐나봐요.
아, 빨랐어요. 한 몇 바퀴 정도는 감아보세요.
약간, 아, 그런가요?
네.
준비하고 쏘세요!
<laughs> 준비하시고 쏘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니, 뭘 그렇게 던져! 이렇게 던지려고.
자, 두 번째 거 옵니다.
뒤에서 이렇게 던지려고 그래, 지금.
자, 왔습니다.
와!
<laughs> 네, 쭈꾸미 왔습니다.
나이스! <laughs> 끝나.
한 몇 마리 잡으시면 딱 알 거예요, 그 느낌을. 오!
아니, 아니야.
<laughs>
<laughs> 그런데 그랬어요. 쭈꾸미는요, 이렇게 헛챔질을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네, 그럼요, 그럼요. 과감하게.
그러다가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아직 제가 감을 모르니까요.
그럼요. 네. 밑에 있어요. <laughs> 빠졌어.
그런 녀석들이 뭐 한둘이겠어요.
<laughs> 없어? <laughs> 네, 잘, 잘하시고 계세요.
<laughs> 놀랐지? 내가 원래 페이크를 잘해. <laughs> 아, 이것도
<laughs> 줄을 짧게, 줄을 짧게, 네, 더, 더, 네. 그렇게 해서, 네, 그렇게 해서 눌러서.
잘 모르겠어요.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하시면.
제가 집에서 연습하고 왔거든요.
아, 정말요?
네. 어떻게 연습했냐면요. 사실 제가 그동안 좀 제가 했던 챔질은 아!
<laughs>
경박스러웠어요. 그러니까 만세 챔질. 아! 경박스러웠거든요. 그런데 제...
입까지 꼭 그렇게.
어. 아! 근데 이거 올릴 때 표정 더 웃겨. 이러고 올리거든.
<laughs>
근데 내가 수봉씨 하는 걸 제가 봤어.
네.
나 구독자잖아. 아니 수봉씨 이렇게 하더라.
아, 네. 쭈꾸미 할 때.
아주 간결해. 간결하고 카리스마, 카리스마.
<laughs>
딱 간만 올려야지. 내가 연습하고 왔는데 아, 안 타네. 안 타. 새끼 발가락도 안 타.
자, 한 마리 와요.
아, 오네요, 오네요. 와!
네.
아이고, 아이 귀여워.
어, 뭐야?
잠깐, 이거 쭈꾸미가 아니라 아주 쪼꼬미, 쪼꼬미. 아유, 쪼꼬미.
애꾸미죠, 애꾸미.
잠깐만요.
아,
네.
나도 좀 보여줘.
왔어요. 이게요, 쭈꾸미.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아하.
어쨌든 카운트 세시고, 자,
네.
이게 쭈꾸미예요?
쭈꾸럼틀, 쭈꾸럼틀. 이게 쭈꾸미예요.
네, 쭈꾸미입니다.
<laughs>
좀 작은 사이즈가 나왔네요.
야, 진짜 쭈꾸미. 왔어, 왔어, 누나 왔어.
왔어, 왔어!
자, 왔어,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왔어!
느낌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뭔지 알았어. 자, 제대로 느꼈어요. 아우, 이게 바로 쭈루가지만 이어서 쭈꾸미 와서, 예! 아유, 좋네요. 올라탔어. 아주 제대로 올라탔어.
오, 또 잡았어. 아, 뭐 어떻게 하는
네.
오,
아,
거야?
아, 출신, 출신.
왔습니다.
출신 좋다. 우리 애기. 어우, 이거 왜 이거 걸렸어. 됐어, 됐어, 됐어.
자, 한 마리 또 옵니다.
왔어요, 수봉이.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와.
오우.
와, 사이즈.
어우, 사이즈 좋다.
야, 와, 대박.
<laughs> 엄청 크네. <laughs>
와, 나한테 올라탔었는데 글로 가버렸네. 문어인 줄?
<laughs> 사이즈가 작년 그 구월 초보다 훨씬 커요, 지금.
오, 훨씬 좋네요.
네.
아, 자, 이게 말이죠.
네.
어, 저는 지금 처음 왔는데 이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네.
이 느낌을 좀 알려주시면 바로 제가 습득력이 빠르니까 아, 되지 않을까요?
음, 네. 아, 그러신가요?
그러신가요는 뭐지? 네.
<laughs> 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던졌어요. 내렸어요.
네.
그죠? 이게 낚싯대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아무래도 좀,
그러면 바꾸면 제가 좀 잡을 수 있고 그런 건 아니겠죠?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래요?
<laughs>
야, 그렇구나. 일단 그럼 하는 데까지 해보고.
네, 바꿔드릴게요.
네, 아, 그러면 한번.
네.
이게 너무 잘 잡으시니까. 자, 일단 내렸습니다.
네.
자, 바닥에 닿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자, 툭 걸렸죠? 그쵸? 이렇게 자, 해주고, 최대한 당겨서 팔에 낀다.
네.
이, 이건 지금 제가 지금 상황 잘하고 있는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는 맞는 건가요?
바닥, 바닥이 느껴지셨어요?
느껴졌죠?
네.
끝났죠?
네, 그러면 이렇게 콩콩콩 액션을 주시고, 네.
자, 그럼. 자, 콩콩콩. 이거 당기는 느낌, 이거는 뭡니까?
이거 이제 조류가 흐르기 때문에, 네.
네. 아, 전혀 상관없는 거죠. 입질이 아닙니다. 자, 이거 좀 당기는데 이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갑자기 뭐 느낌이 딱, 무게감이 딱 느껴진다. 그때 확 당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봉돌, 봉돌 무게보다 살짝 무게감이 더 느껴지시면, 예.
아, 무게감이 지금 느껴진 게 아니죠. 이게 자꾸 막 입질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죠?
봉돌 무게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아, 봉돌.
예. 지금 뭐 예상한 대로 쭈꾸미가 많이 붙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날씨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우와.
<laughs> 네.
끝내준다, 끝내줘.
오, 왔다.
네, 왔어요. 그래도 아주 귀엽네요.
<laughs> 와, 먹물 쌌어.
어떡해요.
어우, 잘하시네요.
아니요. 아니. 아, 이게 수봉 씨의 기운이다. 이거는 진짜.
자, 또 왔습니다.
우와! <laughs> 자,
오, 왔다.
네, 왔어요.
왔다, 왔다.
쭈트!
어, 어, 붙었어.
쭈트, 쭈트, 쭈트.
<laughs> 붙었어. <laughs>
오!
갑오징어다!
야!
<laughs>
어, 좋다.
갑오징어는 이렇게 나오시, 나오면 로드를 꽂고 손으로 잡아서 바늘 빼고 여기 물감 바깥에다가 이렇게.
네. 어? 바깥에.
네.
오.
<laughs>
싱겁네. 싱거.
진짜로요?
어.
<laughs>
<laughs> 싱거, 싱거.
가, 갑오징어다! <laughs> 갑오징어다! 먹물 조심하세요.
야, 수봉이가 가을이다, 수봉이가.
갑오징어다. 아, 이거 짜다고요? 아, 먹어봐?
앉아, 앉아. 그지?
엄청 짜진 않네. 약간 밍밍하네. 오, 왔다, 왔다.
어.
오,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 좋네요.
아유, 사이즈가 엄청 좋네.
미쳤다, 사이즈.
<laughs>
초리대 끝에 볼 필요가 없고 이 감으로, 이 감으로 느끼니까 눈 가. 지금부터 수복이 눈 가리고 하자. 안 되겠다.
아우, 갑오징어입니다.
와!
<laughs> 조심하세요.
쓰리가 괜찮아, 괜찮아.
옷을. <laughs> 네, 쓰리가.
어, 내 얼굴에다가.
오, 캐스팅이, 오, 어,
왜냐면 이게 좀 무거워졌잖아. 무거워. 이게 두 개 달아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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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야, 사이즈 예술구나.
우와. 아. <laughs> 와, 진짜 나 갑오징어인 줄 알았어, 사이즈가. 와. <laughs> 갑이다. 와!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오, 야, 역시, 오, 오, 피디님 어디서 탔어?
우와! 진짜 크다. 아!
수봉이가 갑이다. 내가 확실히 안 했어. 아, 아, 그 녀석이었는데, 그지?
<laughs> 으아! 에? <laughs> 오, 사이즈 좋다.
네?
아, 갑이다.
그럼 나 이거
바닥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떼어가지고 액션 주고 스테이 한번 해보세요. 갑오징어 물어요. 그리고 갑오징어는 만약에 어 이거는 쭈꾸미랑은 다른 그런 무게감이다 이러면 천천히 랜딩해요. 네, 또 세게 하면 또 빠지니까 크면 클수록 살살. 오, 왔어, 왔어.
왔어.
오, 사이즈 좋다.
어.
오, 왔어. 거! 스탑! 거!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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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야! 아! 아니, 갑오징어가 우리 수봉이한테 갑질했구나.
아!
괜찮아.
와, 나 이렇게 맞은 적 처음이야.
대박이다. 어머, 그건 어떤 소문인데.
아!
수봉이 새끼가 쌌으니까 괜찮아.
아!
그러니까 대박이다 진짜.
아까 영상 보여드린 딱인데 맞지?
아, 수봉이 먹으른다 먹을러. 아, 겁나 웃겨.
내, 내 쭈꾸미 낚시 역사상 갑오징어 먹물 이렇게 해서 가져온 거 처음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 아! <laughs> 맞방이 다 묻었네. 아,
네, 역시 피디님, 아우 잘한다 정말.
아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아, 진짜 갑정문이 갑
<laughs> 아, 저리가.
갑정문 이제
아, 아, 씨, 무서워, 무서워. 으아! 야, 갑오징어다!
갑니다. 놓쳤어.
아버지 같은 내보내야
네, 쫙 빨았어.
가보고 싶어.
아, 너무 내가
오늘 가파티다, 가파티. 야, 약간 갑오징어 배 같은데.
아, 귀여워. 아유, 귀여워.
<laughs> 갑오징어는 확실히 무게감이, 그죠, 있죠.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꾸미.
오, 사이즈 좋다.
아.
오, 사이즈 좀 봐. 우와. 우와, 사이즈 진짜 좋다.
야!
<laughs> 오, 갑오징어다.
야! 갑돌이와 갑순이는 애기에 올라탔대요. <laughs> 손맛 죽인다. 후, 예.
와.
콩이도 가보자고다.
아,
아하! 쌍갑 쌍갑 하나 둘 셋 넷 쌍갑 쌍갑 수봉이 짱!
짱.
오 예!
와.
밥이로구나.
어, 가. 와!
야, 이놈의 새끼 갑질했다 이 새끼.
<laughs>
우와!
<laughs>
쫙 올렸는데 자 쭈투고 그 다음에 난 갑투였어.
멀리 어떻게 나가는 게?
아, 좀 그만. 너무, 너무 많이 감으셨어.
오케이.
네, 아니 한 이 정도만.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이거를 잡은 상태에서 얘를 눌러요.
한 다음에 던져. 이렇게.
네, 그 상태. 그러니까 아이고, 걸려있네.
그 다음에 던져.
<laughs> 잠시만요.
걸렸다고?
잠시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좀 큰데? 이 와중에, 아니 이 와중에 어떻게 걸리지 말하다가? 아, 너무 신기하잖아. 여, 여기 밭이네.
이렇게 짧게 잡아가지고 누른 다음에 얘를 잡고 있어요, 스풀을.
잡고 있다가.
그 다음에 얘를 던지면서 얘는 여기다가 살며시 대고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던지면서 잡고. 네.
아하.
<laughs> 아니, 아니. 내리고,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잡고요.
아, 내린 상태.
예. 더.
왜 안 되지 나는?
<laughs>
아, 진짜 잘한다.
와. 가만히 있어요? 아니면
네.
옆에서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이제 살살 해줘요?
어, 살살살 액션 줘야 돼요. 네. 자, 지금 좀 입질이 좀 뜸해져서 이거 매트 기능 있는 그 스미족구 거 애기로 한번 해볼게요. 어, 갑오징어 같아요. 어우, 사이즈.
우와! 오호!
우와.
오, 야야야야야. 오, 사이즈 너무 좋다.
우와. 대포알이다, 대포알.
진짜.
이야. <laughs> 이야, 사이즈. 어. 우와.
공이 진짜 잘한다.
으아, 목매. 어, 갑오징어! 와, 사이즈 좋다! 아니, 오늘 쭈꾸미보다 갑오징어가 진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와. 솔직히 손맛은 갑오징어가 더 좋잖아요. 오늘 갑오징어를 엄청 흡족합니다. 이게 몇 마리인지 모르겠네요. 와. 일단 오늘 쭈꾸미는 어, 조과가 뭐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어, 쭈꾸미는 뭐 얼마 없고, 오늘 갑오징어가 진짜 대박이에요. 구십삼 마리 중에 저게 쭈꾸미고 나머지가 다 갑오징어거든요. 어, 갑오징어도 사이즈도 좋고 오늘 손맛도 엄청 좋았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낚시를 마무리하고 또 들어가서 맛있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싱티비의 대동어지도 촬영 또 잘 마무리했고요. 또 엄청 재밌게 또 언니랑 오빠랑 어, 피디님하고 또 재밌게 이렇게 낚시하는 좋은 추억을 또 만들었습니다. 자, 동문들 오늘은 그 남당항 그 수산 그 센터 잔뜩 있는 그쪽에서 이 층에 삼겹살집이에요. 여기에서 그 쭈꾸미랑 갑오징어랑 손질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